아즈잠 32 카운트 포원 앱솔로트 비기너 레벨 노테 노리 스타트 스텝 설명 가겠습니다 섹션 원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2개다 터치 왼발 왼쪽으로 사이드 2개다 터치 오른발 오른쪽으로 바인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2개다 터치 섹션 원 카운트 1 2 3 4 5 6 7, A. 이때 섹션 1 옵션 버전이 있는데요. 바인셉 대신에 오른쪽으로 롤링바인 풀턴을 하시면 됩니다. 섹션 원 옵션 버전 사이드 터치, 사이드 터치 오른발 오른쪽으로 잡아냈던 보드 왼발 오른쪽으로 이브네이턴, 백 오른발 오른쪽으로 잡아냈터 사이드 왼발 쪽에다 터치 옵션 버전 섹션 원 카운트 1, 가운트. 1. 4, 5, 6, 7, 8 섹션 2, 왼발 사이드, 투게더 터치 오른발, 사이드, 투게더 터치 왼발, 왼쪽으로 5스 4분의 1터 왼발, 사이드, 오른발, 비하인드 왼발, 왼쪽으로, 4분의 1 터, 드 오른발, 스커 i 섹션 2, 카운트 1, 2, 3 역시 바인 스텝 하실 때 롤링 바인 왼쪽으로 1과 4분의 1턴 하시면 됩니다. 섹션 2 옵션 버전 가겠습니다. 사이드 터치, 사이드 터치, 왼발 왼쪽으로 4분의 1 턴, 포워드. 오른발 왼쪽으로 2분의 1 턴, 백. 왼발 왼쪽으로 2분의 1 턴, 포워드. 오른발, 스카프 옵션 버전 섹션 2 가운드. 1, 2, 3. 4, 6, 7, 8. 6, 1, 5, 6, 7, 8. 5, 9, 1 섹션 2 카운트 4 15, 16, 17, 18, 19, 1 2 3 4 5 6 7 8 29, 2 1 3 4 5 6 7 8 29, 0 3 24, 25, 26, 27, 8 29, 3 24, 25, 26, 27, 28, 29, 20, 21, 22, 23, 24, 바5 26, 27, 28, 백, 왼발 코스터 스텝 백, together, forward 섹션 3, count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4, 오른발 V스텝 오른쪽 대각선으로 아웃, 왼발 아웃, 오른발 by side clap upper back and bend together clap section for count 1 2 3 4 and 5 6 and 7 eight section three section for count 3 2 3, 4 5 6 7 1, 2 옵션 버전으로 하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 2, 2, 3, 4, 5, 6, 7, 8 3, 2, 3, 4, 5, 6, 7, 8 4, 2, 3, 4, 5 6 7 18 웹투 9시 냥 1, 2, 3, 4, 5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, 3, 2, 3, 4, 5, 6, 7, 8, 4, 2, 3, 4, 5, 6, 7, 8. 1, well, 3, 6시 방향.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, 3, 2, 3.

오늘도 라인 하세요. 오늘도.